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십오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집 오십 페이지입니다. 성경 본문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구하는 것 이상의 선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 묻는 그 제자들에게 우리가 예배 때마다 드리는 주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용 관찰 일 번입니다. 제자 중 한 명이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사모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왔던 세례 요한이 그를 따르던 자기 제자들에게 영적인 스승으로서 기도를 가르쳐 주었다는 얘기를 듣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는 어느 종교 공동체에서든 지도자들이 기도를 가르친 것은 일반적이었고 많은 랍비들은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일정한 형태의 기도문을 만들어 주어서 그것으로 기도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자기들만의 공동체를 특징 지을 수 있는 기도 형태를 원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미 기도하는 곳에 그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시며 실제로 기도의 본을 보임으로써 기도해야 하는 동기를 부여하고 기도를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밤중에 떡을 구워달라고 온 친구의 요구를 들어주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팔 절을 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 주지 않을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아멘. 그 간청함을 인해서 준다고 말씀하지요. 간청한다는 말은 간절하게 요구한다는 말로서 부끄러움을 모르는 태도, 때론 좀 뻔뻔하다 싶을 정도로 집요하게 요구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생각해보면 친구가 밤중에 떡을 꿀어왔다는 그 자체가 아주 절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웬만해서는 늦은 시간에 전화도 잘 안 하잖아요. 상식적으로 예의가 아니다는 것을 알기에 어, 특별한 일이 아니면 날이 밝은 다음 날 연락을 해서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본문 속에 이 친구는 얼마나 절박했는지 밤중에, 그것도 자녀들이 다 잠든 아주 늦은 밤에 찾아와 떡을 빌려달라고 하고 있지요. 이것은 기도할 때 우리 마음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무엇인가를 구할 때 이런 절박함을 가지고 구해야 하는 기도의 원리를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가면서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주시면 좋고 안 주셔도 그만이고 하는 태도로 기도를 한다는 것은 기도를 몰라도 너무 모르는 사람의 태도이지요. 세 번째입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바로 성령입니다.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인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오히려 반문하시면서 성령을 주시겠다고 확실하고도 단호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하는 자에게 왜 성령을 주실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렇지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 주시는 것입니다. 십삼 절 서두에 보면 너희가 악할지라도 이렇게 말씀하지요. 우리 모두가 악한 자일지라도 자기 자식에게만큼은 좋은 것으로 어, 주려고 합니다. 제가 이전 교회에서 사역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남자분이 등록을 했는데 새가족 교육을 하면서 어, 어떻게 교회에 나오시게 되었는지 여쭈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어, 조금 망설이다가 하는 말이 사실은 제가 조폭 깡패였습니다. 이름만 대면 아는 조직폭력단의 이름을 대며 그곳에서 활동을 했고 나쁜 짓을 하다가 교도소에도 다녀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초등학교 사 학년이었던 아들의 담임 선생님으로부터 호출을 받고 학교로 갔는데 담임 선생님이 아이의 생활 기록부를 보여주더랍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부모 직업란에 조폭 깡패라고 썼다는 것입니다.
그 기록부를 들여다보며 선생님의 얼굴을 보는데 도저히 쳐다볼 수가 없어서 고개를 푹 숙인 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만 연발하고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얼굴이 뜨겁게 달아올라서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들어갈 것 같았다고 하시면서 결단을 했다는 것이지요. 내가 내 아들을 위해서라도 이렇게 살면 정말 안 되겠구나 하고 어, 조폭에게 맞아 죽을 폭 잡고 그 조직에서 발을 뺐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새롭게 살아보려고 교회를 왔는데 이제부터라도 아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려고 한다며 열심히 교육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부끄러운 삶을 살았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기 자식에게만큼은 부끄럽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것이 부모 마음이고, 나는 못 누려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을 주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이지요. 하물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어떠하실까요? 하늘 아버지는 좋은 분으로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들을 내어주신 이가 무엇을 아끼시겠습니까? 믿으시죠? 네 번째입니다. 연구와 묵상인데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기도 원리에 대해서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로 사 절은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의 내용이며 원리입니다. 일반적으로 기본기가 잘 되어 있어야 한다고 말하는 것처럼 무엇이든지 원리를 따라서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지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기도문을 마치 영원 불변의 기도형으로 생각해서 주문을 외우듯이 반복하라는 말씀으로 받을 것이 아니라 기도가 담고 있어야 할 최소한의 내용과 그 기도가 지향하는 바가 무엇이며 하나의 모범을 제시하는 것으로 이해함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것을 기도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신 말씀의 의미를 통해서 잘 알 수 있지요. 그 의미 중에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이 누구인지 그것 하나만 정확히 알고 기도를 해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와 부합한 기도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먼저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를 시작하지요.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믿고 알고 기도해야 합니다. 평행 본문인 마태복음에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하실 때 많이 사용하심으로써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버지와 아들의 친밀한 관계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도 아버지란 그 칭호를 사용하도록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지요. 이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새롭게 형성된 관계가 어떤 것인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용서를 베푸신 우리의 아버지시기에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고 홀로 높임을 받으셔야 할 분입니다. 또한 우리가 용서를 받았기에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하며 우리 아버지이시기에 일용할 양식을 구할 수 있고 당당하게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의 기도는 이방인의 종교처럼 몇 시간을 채워야 하고 애쓰고 노력하는 정성을 보임으로써 원하는 것을 받아내는 그런 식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관계를 맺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며 우리의 필요를 구할 수 있는 올바른 기도 생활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멘.